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메이크업 국가자격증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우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국가자격증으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제목을 정해야 하는 것이 정확한 답이겠지만 그 범위가 너무 광범위해서 저희가 다루는 뷰티 컨텐츠를 기본으로 해서 영상을 구성하였다는 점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메이크업 자격증 취득하였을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먼저 아셔야 할 것은 메이크업 자격증에 대한 응시 자격 조건이겠죠. 자, 응시 자격 조건은 어떻게 해요? 학력이나 경력이나 나이나 성별 모두 제한이 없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는 거. 누구나 응시가 가능한 게 메이크업 국가자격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일단 메이크업 국가자격증을 크게 네 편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고등학생을 위한 대학 진학편, 그 다음에 취업편, 그 다음에 창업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중국 동포를 위한 F4 비자 받기에 대해서 총 4가지 사항을 가지고 크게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핵심적인 내용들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 뷰티나 미용과에 관심을 갖고 있는 우리 고등학생의 경우 이 메이크업 자격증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즉 대학 진학에 도움이 되는가 안 되는가 하는 상황이겠죠. 자, 물론 고등학생의 경우 본인 내신 성적이 우수해서 내신으로 일반 전형을 통해 뷰티나 미용학과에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본인이 판단하기에 내신 성적이 경쟁할 만큼 우수하다고 하지 못한 학생의 경우 어떻게 해야 되겠죠? 이 관련 자격증을 가지고 우리 대학교 특별 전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특별 전형을 통해 뷰티나 미용학과에 입학하기를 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바로 사실 내신 성적이 우수한 학생회 같은 경우는 일반 전형을 통해서 들어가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선발 인원이 많기 때문이죠. 그리고 본인이 거기서 붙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일반 전형을 선택하는 것이 일단은 가장 기본 선택 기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거 이외에 성적이 어느 정도 중간 정도 된다. 그런 경우에 해당하는 경우 학생들은 어떻게 해요? 본인은 미용이나 뷰티학과에 가고 싶은데 성적은 일반 상위권 학생들하고 경쟁하기는 어렵고, 자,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국가 자격증을 통해서 특별 전형의 응시를 통해 이제 어떻게 해요? 들어갈 수 있는, 경쟁할 수 있는 기본적인 요소를 갖추게 되는 거죠. 사실 특별 전형은 말 그대로 자격증을 가진 학생들끼리의 비교 경쟁하기 때문에 선발 인원은 사실 작지만 일반 전형에 비해 경쟁률은 낮은 편입니다.
높다고 볼 수는 없겠죠. 자, 어찌되었건 이 아주 우수한 내신 성적을 가진 학생이 아니더라도 꼭 가고 싶은 뷰티나 미용 대학에 도전할 수 있는 공정한 기회를 국가 자격증이 제공해 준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격증 특별 전형에는 우리 크게 우리 4년제 대학의 자격증 특별 전형과 그 다음에 2년제 대학의 자격증 특별 전형으로 우리 나눠지게 됩니다. 2018학년도 같은 경우에 우리 수도권 4년제 대학의 우리 뷰티나 미용학과, 좀 이름 있는 뷰티나 미용학과 같은 미용대학 같은 경우는 우리 4년 대학인 정화예술대학교나 또는 뭐 서경대학교, 뭐 국제예술대학교들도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들으면 알만한 이름 있는 뭐 유명 대학교들도 많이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보셔야 되겠죠, 적극적으로. 보통 뷰티나 미용학과에 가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각 대학의 입시 전형에 대해서 꼭 찾아보셔야만 합니다. 제가 여기서 말한 이 뭐 세 개의 대학교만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름 있는 대학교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그 대학에 해당하는 자격증 특별 전형과 뷰티나 미용학과에 있는지 그런 것들을 꼼꼼히 살펴봐야 되고, 입시 전형은 매해마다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부분들을 관심을 갖고 살펴봐야 합니다. 또한 우리 전문대 2018학년도 우리 인기학과 순위를 한번 조사된 것이 있는데, 그것을 보면 첫 번째가 우리 간호학과 보건계열이 항상 1위였고, 그 다음에 2위는 우리 메이크업 뷰티가 됐고요. 그 다음에 3위는 호텔 관련 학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원래는 그 전에는 간호학과가 1위였고 항상 보건계열이, 그 다음이 호텔 관련 학과가 2위를 차지했었는데, 자, 2018학년부터는 메이크업 학과, 뷰티 관련 학과가 2위로 올라섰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그만큼 요 현 시대의 뷰티 관련 메이크업 학과가 인기를 누리고 있다는 걸 여러분도 알 수 있겠죠. 또한 경쟁률도 8.3대 1로 높은 편입니다. 자, 이제 고등학생 여러분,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이 대학 진학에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는 거, 이거 꼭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봐둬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듯 대학에서도 지금 뷰티 관련 메이크업 학과가 인기를 얻고 있다는 걸 우리가 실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고등학생 여러분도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을 통해서 자격증 특별 전형에 해당하는 응시 자격 조건이 있다라는 것도 한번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안내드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아, 나는 공부를 안 해도 된다라는 식의 생각을 가지고 하셔서는 안 된다. 만능 열쇠가 아니다, 자격증은. 그거를 꼭 한번 다시 한번 챙겨두시고 여러분들의 부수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유용한 자격증이다 라는 것을 꼭 챙겨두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 두 번째로 취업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자격증 하면 화장으로 무슨 취업을 할 수 있겠어? 또는 뭐 메이크업 자격증이 취업에 도움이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또 사실 우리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아티스트로 되기까지 그 일이 쉬운 일은 사실은 아니죠. 전문인 되기까지 보통 2에서 3년 정도가 필요하고, 또 조수 생활을 할 경우에는 수입이 적고 일이 힘들어서 이 전직이 많은 것이 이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하나의 직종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직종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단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현지에 들어와서 이 메이크업 아티스트 활동 분야가 뭐 사회적, 문화적으로도 많이 세분화되고 전문화되면서 그 활동, 취업 분야가 넓어졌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메이크업 아티스트 취업 분야에는 첫 번째로 백화점도 들 수가 있고, 두 번째 메이크업 샵이나 웨딩샵, 그 다음에 화장품 회사, 스튜디오, 뭐 교육 강사, 그 다음에 광고회사, 이벤트 업체, 방송사, 뭐 잡지사라든지 영화사, 뭐 공연 이런 것들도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요즘에 인기 있는 우리 뷰티 인터넷 방송에 해당하는 뭐 1인 미디어 대중매체에도 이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많이 필요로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취업 분야가 점점점 세분화되고 범위가 넓어지고 있다라는 이러한 강점도 갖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우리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우리 연평균 우리 임금을 보면 1600만 원이 평균적인 금액이고요. 그 다음에 상위 25%는 2500만 원, 하위 25%는 1000만 원 정도라는 거 연평균 우리 급여 기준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자, 그리고 2018년도 우리 4월 현재 우리 몇 가지 취업과 관련해 가지고 채용 정보가 나온 것이 있는데, 자, 그걸 근거로 한번 두 가지 정도를 내가 예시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실제로 2018년도 4월 현재 우리가 나온 채용 정보다. 그 정보의 급여 기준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하나는 이제 백화점에 대해서 이제 나온 게 있는데요. 자, 그 모집 지역은 서울 지역에 있는 백화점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업무 내용은 우리 메이크업 시연과 그 다음에 화장품 판매, 그 다음에 우리 브로우바 서비스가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업무 내용은 우대사항으로 바로 이 자격증 소지자를 우대하게 돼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그 급여를 보면 신입 기준 연봉 2200에서 2700, 경력에 따라 좀 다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우리 백화점에 취업했을 때의 채용 정보다라는 거 하나 챙겨두시고, 자, 이제 두 번째로 우리 이제 화장품 회사에 취업했을 때의 채용 정보를 이것도 2018년도 4월 기준입니다. 정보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2018년도 우리 화장품 회사 채용 정보를 보면 이것도 4월 현재입니다. 자, 첫 번째 우리 모집 지역은 우리 분당 지역이네요. 그 다음에 업무 내용은 우리 뷰티 카운셀러, 그 다음에 우대사항 여기서도 자격증 소지자가 해당이 됩니다. 근무 형태는 정규직이고 급여는 신입 연봉 2천만 원이라고 해당이 되어 있습니다. 또 경력인 경우는 전 직장 연봉에 따라서 협의가 이루어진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이렇듯 최근 들어서 이렇게 취업 직종들이 화장품 회사라든지 또는 뭐 백화점이라든지 그 외에 여러 뭐 웨딩샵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방송사라든지 잡지사라든지 여러 곳이 활동 분야가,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활동 분야가 굉장히 광범위하고 세분화되고 넓어졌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번 이 취업 정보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이 취업 정보는 취업 사이트 많이 있죠? 그 취업 사이트에 가보시면 실제로 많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제 정보를 알려드림으로써 객관적인 상황의 급여 사항은 이렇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조사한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 창업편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메이크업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일반인 분들, 고등학생 아니죠. 고등학생 아까 대학 진학과 관련된 것이고, 자, 우리 메이크업 자격증을 취득하신 대부분의 일반인 분들은 사실 목적이 그 메이크업샵 창업, 그 창업이 사실 그 기본으로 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창업은 그러면 국가 자격증인 메이크업 자격증만 딱 따면 바로 창업으로 직결되느냐? 그렇지는 않다. 여러분들 아마 그 국가 자격증 자격증 필기 공부를 하면서 거기에 관련된 내용들이 좀 공중위생관리법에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렇듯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창업을 위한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해 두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 할 일은 뭐겠습니까? 당연히 영업할 장소의 시설과 장소를 찾는 게 중요하겠죠. 그 장소를 얻고 시설을 구비하였다면 제일 먼저 할 일은 우리 면허증 받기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관할 시군 구청에 가셔가지고 면허증 발급 받기를 먼저 신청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제일 먼저 할 일은 우리 관할구청을 방문해서 그러면 환경위생과에 가서 건강진단서라든지 준비해야 될 것이 있죠. 건강진단서 일부와 그 다음에 우리 자격증, 국가자격증이죠. 자격증 원본, 그 다음에 반면편 사진 2매를 지참하셔서 발급 수수료 5,500원까지 포함해서요. 하셔가지고 관할구청에 방문하셔서 면허증 발급받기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면허증 우리 신청 후에 우리 면허증을 받으나면 어떻게 해요? 세무서에 가서 이제 다시 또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창업의 과정은 크게 우리 5가지로 내가 간단하게 여기선 설명해 놨지만, 막상 여러분들이 가서 이제 몸으로 때우는 경우니까 가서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이제 신청을 하시거나 하다 보면은 시간이 조금 걸리기도 하고 좀 빠르게 끝나기도 하고 그 상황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 창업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여러분만의 메이크업 샵이 만들어지겠죠. 그 메이크업 샵의 운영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많은 고민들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사실은 자영업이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메이크업샵을 창업을 했다 하더라도 이것이 장사가 잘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또는 뭐 내가 이걸 장사를 잘하기 위해서는 뭘 준비해야 될 것인지 이런 것들도 사전에 많은 조사나 연구나 또는 뭐 분석 이런 것들을 많이 해두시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메이크업샵 창업을 하게 되면 단순히 메이크업샵만 창업으로 여러분들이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사실 여러 가지로 힘듭니다. 지금 시대에는 어떻게 해요? 한 우물만 파면 된다라는 그런 개념은 통하지 않습니다. 한 우물만 타면 굶어 죽기 십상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관련 업종들과 관련해서 여러 분야를 여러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어떤 체계를 마련하는 것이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할 일은 보통 메이크업 자격증의 강점은 속눈썹 연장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메이크업 자격증을 취득하면 어떻게 해요? 속눈썹 연장까지 할 수 있다라는 거는 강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뭐가 있냐면 메이크업샵 창업을 했을 때 화장품 판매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은 메이크업샵 내에 화장품 샵도 가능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세 번째로 연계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자, 국내에 메이크업샵은 상당히 많습니다. 즉 경쟁이 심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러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해외로도 눈을 돌릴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려면 해외에서 원하는 사항들은 무엇인지를 일단 한번 조사해 봐야 되겠죠. 자, 해외에 진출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사실은 반영구 분야입니다. 즉 해외에 메이크업 화장뿐만 아니라 반영구를 배워서 거기에 플러스 알파를 더한다면 해외 진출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수익에 직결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국내에서는 반영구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해외에서 반영구를 분야를 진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강점을 여러분들이 꼭 챙겨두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향후 미래에 이 창업을 했으면 이 창업을 한 곳에서 좀 더 수입을 많이 올리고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는 관련된 연관된 여러 업종들을 어떻게 해요? 통합할 수 있는, 즉 융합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창업을 할 때 사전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준비할 것인지를, 또 무엇을 준비해서 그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여러분들 나름대로 조사를 하고 분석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그 분석이 완료되면 창업을 시도해도 무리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네 번째로 우리 이제 중국 동포 F4 비자 받기에 대해서 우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는 이제 국내인은 해당이 되질 않겠죠. 자, 그러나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재외동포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경우를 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미용이나 뭐 정보통신 분야 이런 부분들은 국가자격증을 취득했을 경우에 H2 비자라고 해서 우리 방문 취업 비자를 미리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겠죠. 제 H2라는 방문 취업 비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F4 비자로 변경 발급받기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국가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H2 비자는 우리가 방문 취업 비자라고 하는데, 그 H2 비자가 가지고 있는 특징, H2 비자가 가지고 있는 큰 특징은 쉽게 말하면 한국을 방문해 올 수 있고 일정 기간 동안 한국에 방문할 수 있고 또 취업할 수 있는 일시적인 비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상 기준이 좀 까다롭고, 그 다음에 취업 허용 업종이 또 따로 있고, 외국인 업체의 상황에 따라서 취업이 불가능할 수도 있는 것이 H2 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고용하려면 반드시 고용주가 허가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거 꼭 하나 챙겨 두셔야 되겠죠. 그렇게 쉬운 게 아니죠, H2 비자 같은 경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F4 비자는 어떻게 해요? 국가 자격증을 취득했을 경우에 바로 장기 체류까지 가능한 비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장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F4 비자 같은 경우는 2012년도에 우리 법무부에서 국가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 보다 쉽게 신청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해서 만들어진 것이 우리 F4 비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비자 종류를 간단하게 일단은 설명을 드리면, H2 비자는 재외동포에게 F4 비자를 주기 전에 일정 기간 동안 한국에 방문해 올 수 있고 취업할 수 있게 하는 일시적인 비자라는 것. 그 다음에 고용주가 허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고용주 분들이 선호하시는 분야는 아니다라는 것, 그거 하나 챙겨 두시고요. F4 비자의 경우는 재외동포에게 발급되는 비자로 계속 한국에 거주할 수 있도록 연장이 가능하고, 제일 큰 장점은 바로 취업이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 F4 비자를 쉽게 가장 편하게 발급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그 재외동포 F4 비자를 받을 수 있는 자격 기본 대상은 어떤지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했던 자로서 외국 국적을 취득한 사람이거나 부모의 일방, 조부모의 일방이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였던 자로서 외국 국적을 취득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F4 비자를 받기 위해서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재외동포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는 국가 자격증을 무조건 빨리 취득한다고 해서 그 취득되는 자격증을 선택한다는 건 여러분들한테 올바른 방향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워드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가정한다면, 또는 뭐 정보처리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봐야 되겠네요. 자, 정보처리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보면 이 취득한 후에 F4 비자를 받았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취업에 도움이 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들의 그 직종하고 여러분들이 선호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가야 그것이 취업이 될 텐데, 여러분이 준비할 수 있는 아무런 자격도 없이 무조건 F4 비자를 발급받기 위해서 정보처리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했을 경우 여러분들이 취업과는 무관한 상황이 돼버리겠죠. 자, 그랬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바로 한국에서의 어려움에 봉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그러한 것들도 사전에 무조건 빨리빨리 취득할 수 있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다 라는 거 하나를 챙겨두시고, 두 번째는 내가 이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 F4 비자도 받고 내가 취업을 위해서 또는 무언가를 또는 창업을 위해서 필요한 자격증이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해당되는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무조건 빨리빨리 빠른 시간 안에 취득해서 뭐 문제를 해결할 F4 비자를 받는다라는 것은 그리 올바른 선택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법무부에서 만든 이러한 제도는 여러분들이 한국에 올바로 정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 제도를 올바로 잘 사용한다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한국에서의 올바른 장기적인 안정적인 정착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 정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생활 기반도 좀 편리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러한 점들을 볼 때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이 자격증을 취득해서 F4 비자를 발급받은 다음에 향후에 내가 취업이나 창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격증인가를 생각해 두고 처음부터 그 직종에 맞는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하나가 있습니다. 가장 또 하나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재외동포 되시는 분들은 또 어느 순간인가 본국에 돌아가는 경우가, 또는 본국하고 자주 왔다 갔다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외에서 한국에서 인기 있는 직종, 그 직종을 또는 뭐 해외에서 그 직종에 대해서 선호하고 한국의 기술을 선호하는 경우가 있겠죠. 자, 거기에 맞는 직종으로 우리가 뷰티 분야를 본다면 뭐 메이크업이나 네일아트 분야는 사실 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즉 중국의 본국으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활용할 가치가 있는 하나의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더군다나 거기에 플러스 우리 반영구까지 플러스 한다면 중국에 갔을 경우에 여러분들의 활용 가치, 즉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한국의 F 비자를 봐서 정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정착한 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잘 활용해서 취업이나 또는 창업을 했을 경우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의, 즉 여러분들 본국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뭐 중국 같은 경우는 재외동포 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중국어 잘 하시니까, 또 중국의 현지 사정을 잘 하시니까 어떻게 해요? 중국 내에서의 사업도 상당히 우월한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되겠죠. 바로 이러한 부분들을 최대한 잘 활용할 수 있는 사업 분야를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챙겨두시고 배워두신다면 아마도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해서 F4 비자를 받고 나서도 향후에 여러분들의 그 생활 안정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한 부분들을 잘 따져서 조목조목 잘 따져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시면 한국 정착에도 도움이 되고 또 해외에서도 여러분들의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그런 어떤 강점으로서 크게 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 여러분들은 한국어 이외에 여러분들 본국에 해당하는 뭐 중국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아주 잘하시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통역이 필요가 없죠. 자, 그리고 또 그 나라의 사회에 대해서도 전반적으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가더든지 그곳에서도 바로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큰 강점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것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중요한 포인트다 라는 거 꼭 한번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 메이크업 자격증으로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크게 우리 4개의 분야를 나눠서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사실 뒷 얘기를 많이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도 하지만 이 내용을 핵심적으로 여러분 필요한 사항만 정리해서 알려드리려다 보니까 사실 여러분들한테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내용들을 전달하고 싶어도 그러한 내용이 사실 전달되지 못했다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남지만 여러분들이 이러한 자격증의 기준이 있다라는 또는 이러한 유용성이 있다라는 것, 국가 자격증의 유용성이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에 또 고등학생에서부터 또 고등학생이 대학을 마치고 또는 취업을 하거나 또는 창업을 하거나 앞으로 사회에 진출하기 위해서 미리 조금씩 조금씩 이러한 내용을 파악한 후에 준비를 해 나간다면 자신이 원하는 직종에서 성공을 거머쥘 수 있는 어떠한 기준이 마련되지 않을까 해서 사실은 이 4개의 파트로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컨텐츠를 제작하게 된 것입니다. 저희가 이 컨텐츠를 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던 건, 저희 컨텐츠는 이 4개의 항목으로 나눠져 있지만 사실은 이 컨텐츠는 연령대별로 나눠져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어린 고등학생에서부터 어떻게 해요? 취업, 창업까지, 성인이 돼서 취업, 창업까지 이르기까지 그 과정의 전반적인 것을 간단하게 4개의 분야로 우리가 나눠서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많이 이런 얘기를 하죠. 선생님들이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전체적인 하나하나의 나무는 별개의 개념으로 보이지만, 자, 이것이 모여서 전체적인 숲을 바라볼 수가 있게 되면 여러분 자신이 아, 내가 앞으로 내가 원하는 직종에서 준비해야 될 것은 사회인으로 나갈 때까지 준비해야 될 것은 어떤 것이 있구나. 그러기 위해선 내가 무엇을 하나씩 준비해 나가야 되겠구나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이 컨텐츠를 제작하게 된 것입니다. 모쪼록 이 컨텐츠가 여러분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건투를 빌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것들이 성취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